혹시 저 어떠세요?
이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랑 사귀실래요? 아, 배고파. 배고픈데 편의점이나 가야겠다. 오, 이게 뭐지? 어머머, 샌드박스 편의점? 아, 새로 개업했나 보다. 어, 사장님? 어, 나다! 나랑 너무 다르게 생겼는걸? 내가 아닌 것 같아. 나를 닮은 사람이었네. 어? 내 남자친구? 아, 나랑 헤어져서 울고 있네. 와, 샌박 편의점. 새로 개업했나 보다. 빨리 가봐야지. 이거 샌드박스에서 보내줬는데. 와. 이거 정말 최준님 입술인 건가? <laughs> 맞아요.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자림님 약간 비 오니까 이렇게 우산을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어, 세상에. 편의점 서비스도 좋네요. 마치 최준이 함께 같이 우산을 쓰고 있는 듯한.
아직 소식을 못 들으셨나요?
어?
지금
네, 아니 저는 배고파서 집 앞에 편의점 갈라 했다가 샌박 편의점이 새로 개업한 것 같길래.
지금 여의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거 보러 여기 오는 거거든요.
아,
이 문제의 기사로 지금 아주 뜨겁습니다.
문제의 기사.
이거 어떻게 되신 거죠?
어, 이게 뭐예요? 진자림 원정상 의남매 맺고 활동한다.
어쩌고저쩌고했다. 어쩌고저쩌고 했다. 어쩌고저쩌고 하기로 했어. 아직 어쩌고저쩌고 입장을 밝히고 있다. 어쩌고 저쩌고에 대한 건 지금 사실 확인이 됐는데
원정상님이 오셨을 때는 전혀 사실 무근이라고 하셨거든요.
아, 근데 기사 누가 썼어요?
제 기사 쓰신 분 여기
어? 아니, 이 어쩌고 저쩌고 이거를 쓰시면 어떡해요?
어쩌고저쩌고가 좀 문제였나요?
네. 이거 기사 좀 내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기사 내려놓. 아, 근데 정상님은 기사를 내리는 대신에 좀 다른 방식으로 <laughs> 말씀을 해주셨긴 했는데 원정상님에게 자림님이
네. 네. 어떡해요? 네.
이거 수정해 주시죠. 진자림 원정상에게 사심 있어 고백했지만 수차례 거절.
네. 네?
고백이 거절당했다.
네.
제가 원정상을 좋아한다고요?
네. 네. 네.
왜 그따위로 말을 했지? 정상이가 저를 좋아했으면 좋아했지 저는 얘를 절대 안 좋아해요. 제 스타일 아닙니다. 제대로 내보내도록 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CEO 씨 잘 부탁드립니다.
잖아요. 아, 맞아요. 저희 생각해보면 저희 히어로잖아요.
아, 여기서 이 세계관이?
식품군 중에서 아주 잘 나가는 아이템이 있어요.
네. 뭐죠?
현지에서 지금 들여왔다는 진짜 맛있는 진짜물만두.
어머, 이거 시식 가능한 건가요?
저희가 나중에 이렇게 VIP 룸에서 따로 모시겠어요.
그렇군.
일단 저희도 좀 장사를 해야. 이거는 네.
이거 사기 아닌가요? 세상에. 아니, 장사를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제가 해명을 드리자면 진짜 물만두가 진짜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오시는 분마다 이거 또 진자님이
네. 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너무 오래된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 제 이름을 이렇게 가지고 판매하시면 좀 좋은 재질의 상품을 판매를 해주셔야 되는데 너무 오래돼서 떨어지진 않는 것 같거든요?
이거 진자림님의 사랑으로 저희가 딱 붙여놨는데 절대 안 떨어져. 어떡하지? 어떡하죠, 자림님? 어떡하죠? 만든 네.
그렇군요.
진짜 맛있는 진짜 물만두 출시 원하시면 샌드박스에 의견 남겨주세요.
유병재님의 이빨을 사용해서 만든 건가요?
블루님 라면도 있고요.
이 진라면의 진이 진자림 할 때 진인 건 알고 계셨나요?
그죠.
티.
맞아요, 맞아요.
고요.
핫소스님이 진 조마카세 칼.
전시해놓.
진짜 도티님이 있으니까 청정수 같네요. 도티님이 성인 게임 유튜버가 됐잖아요? 그래서 모델 바꿔야 되지 않나? 정말 청정한 분으로. 아이코.
샌드박스 전속 모델 이필성.
진짜 잘생기셨네요.
네.
네. 이번에 모델 굉장히 잘 뽑으신 것 같아요.
네.
이 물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래서 모델 바꿔야 되지 않나? 이거 매드몬스터.
혹시 노래 가능하신가요?
네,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
여기에 약간 키를 잴 수 있는 스팟이 있거든요.
키요?
그래서 한번 따라주시면.
어디예요? 아, 하승진님이 이 정도시구나. 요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 이 정도.
이 정도죠?
네.
네.
진자림 153cm라고 적었고요. 요 정도 차이가 나네요.
70cm 차이 나세요. 70cm.
자리님 점프하시면 다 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한번. 이거 튼튼해요.
70cm 점프 가능한가?
왜 비웃으세요? <laughs> 아니, 이 편의점 뭐지?
아, 너무 귀여워서, 너무 귀여워서 하신 것 같아요.
한 번 더. 멀리서 찍어.
아, 제가 봤어요. 봤어요.
어때요? 다 왔어요?
봤어요. 봤어요.
다 왔어요? 아, 다 왔구나.
재질 느끼셨잖아요.
네, 느꼈어요.
네, 봤지. 맞죠, 봤지. 자리님의 점프력은 70cm였던 걸로.
아, 좋네. 아주 좋아. 아, 포토존이 있구나. 여기 제가 있어요. 별빛이라는 노래를 Change Up 하면서 발매했는데 이 CD가 이렇게 있네요. 저도 처음 보는데요, 이거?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 잘 때마다 들었어요.
혹시 플레이리스트에 몇 곡 있으세요?
저 플레이리스트에는 딱 한 곡밖에 없습니다. 진자림 유피카님의 별빛.
하이라이트 한 번만 불러보실래요? 하나, 둘, 셋, 넷.
진자림 화이팅!
네?
네, 웃기려고 안 부른 겁니다, 여러분. 알아주세요. 자림님만을 위한 장조림맛 삼각김밥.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뭐야?
진짜 몰랐어.
어!
이거 자림님이 아닌가 여기?
누가 진자림?
누가 주시지?
아, 웬일이야.
이거 제가 드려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집 앞 편의점에 와서 갑자기 이렇게 생일 축하를 받을 줄은.
저희 1년 전부터 준비했어요.
1년 전이요?
네.
1년 전에 입사는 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이래서 샌드박스를 못 끊어.
샌드박스도 진자림 못 끈지.
아!
자림님, 근데 저 잠시 화장실 가려고 하는데 잠깐만 맡아주실 수 있으세요, 저기서?
네. 제가요?
네.
저 고객인데요.
아, 보니까 너무 다 설명도 잘해주실 것 같아가지고. 아, 입으시고?
갑자기.
네, 저는 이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니, 아르바이트는 처음인데?
아, 아르바이트 처음이세요?
네.
아, 그러면은 저희 창고 들어가셔서 창고 정리부터 먼저 할까요?
네? 아니, 지금 뭐 하신 거죠, 안에서? 아니, 방금 직접 어지르시지 않았어요?
새로 오신 분이 약간 예쁘게 딱 사진 찍으면 바로 인생샷 나오는 포토존으로 꾸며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잘 찍으시는데요?
진자림 알바생은 포토존을 꾸미는데 특히 재능이 있는 걸로.
아, 이거 인센티브 주시는 거죠?
여기에 오늘 알바 여기 둘러보신 후기를 약간 적어서 해주시면 저희가 네네네.
아, 알바 후기도 적어야 되는구나. 진자림 알바생 일하고 감 돈 주세요.
혹시 무슨 일을 하셨는지.
아, 저의 미모로 손님들 모으기까지 자동적으로 PR이 됐거든요. 돈을 주시길 바랍니다.
빨간색 조끼 아니면 파란색 조끼.
상관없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놀고 계신가요?
아니요, 일하고 있었어요.
아, 혹시 저 어떠세요?
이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랑 사귀실래요?
아, 안녕하세요.
띠로리.
아.
아, 그러면은 파란색 조끼 분한테 한번.
마지막 한 번만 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요? 35입니다.
잠시만. 열심히 하세요.
네.
네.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곧 이제 퇴직하려고요. 차였거든요.
아, 네, 지금 하면 저분 사실 20만 틱톡 하세요.
저분한테. 진짜요?
네.
20만 틱토커라고요?
아니요.
정말요?
아니요.
뭐 찍으셨어요?
팬입니다.
어머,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아, 그냥 정현진이라고 치면 나와요.
아, 그렇구나.
우와, 우와, 우와.
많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쌤박 편의점에서 1일 알바 체험을 해봤는데요. 차이기도 하고 정말 스펙타클했네요. 집 앞 편의점에 와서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선물로 드릴게요, 저희가.
네.
어, 이거요?
그럼요, 그럼요.
진짜요?
네. 저희 만약에 쌤박 편의점 오픈하면 오셔야 돼요.
일하러 오셔야 돼요.
네, 일하러 오셔야 돼요.
어, 그럼 좋죠.
포토존은 자림님한테 맡기는 걸로.
아, 좋습니다.